엄친딸 이제 저 특집이잖아요.
네.
그래요.
혹시 그 어머님은 엄친딸 요 뜻이 뭐?
엄친딸 엄친딸 많이 쓰는데 엄마하고 친한 친구의 딸 아닌가?
네네. 누님이 좀 설명 좀 해줘요.
그러니까 엄친딸이라면 이제 예, 저기 원주 아줌마 그 저기 딸 있잖니?
엄친딸. 예, 예.
내가 그 걔가 얼마나 공부 잘하는지 아니? 그 비교하는 거야.
아, 비교, 비교.
내 친구 이제 원주 딸.
비교
어허.
네, 그러니까 엄친딸 소리를 들으려면 이 정도는 되어야 하나 보다 이렇게 싶거든요.
대상이죠, 보면.
우리 이인혜 씨가 무려 29살에 연예계 최연소 교수가 됐다고 합니다.
맞아, 맞아.
나 그럴 줄 알았어. 얼굴이
소문 났었지.
야, 네네.
예, 예.
프로페서야, 얼굴이. 장난
네네.
예.
아니야.
그럼 어떤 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?
저는 사실 연기 활동하면서 고려대학교에서 이제 신문방송학과 학사, 석사, 박사 해가지고
와, 안안동 호랑이.
목소리 톤 봐, 벌써
와.
지금
교수야.
어.
현재는?
너무 교수답게 깔았나?
아니, 좋아요.
<laughs> 네, 그래서 그 전공을 살려가지고 현재는 이제 부산에 있는 경성대학교에서 AI미디어학과 교수인데 하고
예. 네.
와, 멋있다.
있어요. 세상에.
29살에 29살에 교수가
경성대 좋은데.
운이 좋았어요,
되다니, 29살.
야.
운이.
29살에 Ji Sang-ryeol 씨 뭐 했어요?
29에 동네 바보 소리 들었죠, 뭐. 예.
나도 29살에 백수였어.
어. 그러니까 딱히 한 게 없어. 29에 와, 먹물로 탑을 찍었단 말이죠.
그렇지.
진짜.
야.
박사까지 받았죠.
아니, 그러면 인혜 씨는 그 당시에 그러면 교수님도 하시고 배우도 하고 두 개 이제 저 직업을 만난 거잖아요.
네.
근데 교수를 꼭 해야겠다라고 이제 그 마음을 먹은 게 뭐 어떤 것 때문에?
그러니까 아이를 꼭 가르쳐야 되겠다.
예.
뭐 이런 계기가 있었어요?
그러니까.
근데 학교가 연극영화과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교수님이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좀 한심해 보였나 봐요. 연기하는 모습이 왠지 안 될 것 같고 쟤는 안 보이는데 앞이 이런 생각하셨는지 너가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정말 유명한 톱스타, 그 당시에 잘 나갔던 강수연이 된다 하더라도 스타는 여자는 40살밖에 못한다. 그렇지만 교수는 65세까지 할 수 있지 않냐. 장기적으로 봐라. 그래서 좀 대학원을 가는 게 어떠냐라고 이렇게 권유도 많이 해주셨었고 또 방송활동 잠깐 쉴 때 이제 보통 드라마 하면 한 편 하면 좀 쉬잖아요.
오. 오.
그래서 그때 공부 좀 해볼까 하고 석사를 들어갔다가 이제 공부해보다 보니까 좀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, 그때 좀 맘 잡고 다시 공부했던 것 같아요.
아하. 그럼, 예.
근데 29살 어린 나이에 교수가 됐으면
세상에.
천재네.
사실 좀 힘든 점, 좋은 점도 있지만 힘든 점도 좀 있었을 것
네네.
아, 대시를 많이 받은 거 아니야, 학생들한테?
같아요. 왜?
진짜 교수님이, 그렇지.
나이가 비슷하니까, 그럼. 군대 갔다 와서 복학 가면.
29이고 난 25인데.
예. 근데 막 복학생 같은 사람들은 나이 비슷했을 것 같은데?
그럼. 비슷해, 비슷해.
맞아요, 맞아요. 이게 가끔 출석부 딱 봤는데 어?
군대 갔다 오고 휴학해가지고 복학하면 약간 저보다 오빠인 경우도
그럼. 그럼.
사람도 있어.
있고 했었어요.
어머.
뭐 30살
야, 그 학생 공부 열심히 했겠네.
그럼.
뭐 이런 경우 있는데
교수님 예뻐서.
내가 학생이면.
남자들은 약간 자존심이 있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어린 교수가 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내 호의적이지 않고 되게 좀 그래?
아, 그래요? 아.
너 한번 어디 하나 봐봐. 약간 이런 제스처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
아, 다 잘하니까. 아, 나는 아직 나이가 비슷한데 난 학생인데 <laughs> 아, 교수라고? 약간 자존심 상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그런 사람보다는 훨씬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을 것 같아, 학생들이.
근데 그때 이제 습관적으로 아, 남자들이 날
어.
싫어.
그렇게 볼 수 있어 하고 되게 카리스마 있게 대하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한복을 입고 다니셨어요?
그래서 <laughs>
아니, 뭐 어떤 식으로 해요?
개량 한복
그러면
아니, 수업 때도
같은 거?
카리스마 있게?
진짜 말을 최대한 이제 적게 하고 아, 뭐 이렇게 하세요.
아, 도도하게.
나와보세요. 네, 뭐 자, 지금은 이렇게 할게요. 뭐 이렇게 막 재밌는 얘기하고 막 웃어도 다 웃지 않고.
아, 차도녀, 도도하게.
네, 막 네,
야.
도도한 눈빛.
거리감이 좀 있게.
아, 선생님, 저 만나는 애인이 있어요.
학교의 수업에 관련된 얘기만 합시다. 이렇게 하고 <laughs>
아,
어, 아예.
그랬던 것 같아요. 네, 막 차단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.
어.
아.
어.
<laughs>